재작년에 야구장 왔을 때 아빠 잘생겼다 했어, 안 했어? 야.
재작년에. 아, 이거 올리지 마.
노래 실력. 야구장 조용 웬일? 어우, 춥다. 아빠 잠바 입어야겠다.
일곱 번째, 발열 및 호흡기 증상이 느껴지거나 몸이
아빠 같은 사람 한 명 있다. 와!
여섯 번째, 곳곳에 비치된 손소독제.
어, 편한, 그냥 양석환만 빼고 다 삼진당해. 야, 루피 번호 알려줄게. 에이. 아, 다음이 양석환인데. 오, 잡았어! 우와, 불규칙 받았는데 잡았어!
아, 못 봤어. 인스타 올리자.
공이 앞에서 튀었는데 잡았어. 너. 자리에서.
네가 좀 형식을 차는, 어? 싸가지 없어도 형님을 뭐라고 하면 안 돼. 아, 그래.
아, 오늘 왜 이래? 예!
1위는 남달라. 신민지는 그러면 내야지.
그런데?
야, 한 점도 못, 우리는 0대 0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0대 0. 나 아까 아빠가 우리 1점도 못 봤다고 해가지고 그 생각했어.
자, 이제 이렇게 1대 0으로 경기가 마쳤는데요. 박세혁 선수의 헤드샷으로 김재희 선수가 오늘 퇴장이 당했죠. 박세혁 선수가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빨리 다시 그라운드 오셨으면 좋겠고, 그러고 오늘 어쨌든 저희 LG 트윈스가 승리하였죠. 역시 1위는 1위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내일도 올 거고요. 제가 잔망 루피 유니폼을 사려고 하는데 줄무늬가 난가요? 아니면 그냥 팔에 핑크색이 있는 게 난가요? 그리고 마킹은 또 누구 할지, 네, 마킹은 어떤 선수 할지도 정말 고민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경기 이겨서 여러분들 기분 좋으셨거나, 네, 어쨌든 <laughs> 그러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고, 아, 또 뭐지? 아, 맞아요. 저 오늘 잔망 루피랑 사진 찍었답니다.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네, 지금은 11시 33분에 저기 왔어.
체크인을 통해 본인 확인 후 입장이 가능하오니
응.
아까 국회의사당 지나왔대.
미리 전화를 통해 체크인하시기 바랍니다. 휴대전화가 없으신 분은 후기
응?
그 한참 와봤는데 잔망 루피 사이즈가 있어.
작성
아, 미니언즈를 살까 잔망 루피 살까 고민입니다. 어떤 게
미니언즈는 안 팔어.
아니, 이 사이즈 그래도
유행 지났어.
어때? 어제 시연이도 어제 이 유니폼 말고 이것만 입고 나오고.
괜찮아. 이거는 파는 거 아니야?
네, 저희 샘플은 지금 판매 안 하고 이 디자인만 재고 남아있어요.
아,
근데 만약 마키하면 나는.
거기보다 여기가 큰 매장인데.
안녕하세요, 엘리나도노의 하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또 오늘까지 합해서 5번째 직관인데요. 오늘 홈 경기 어제 1대0으로 되게 조마조마하면서 이겼죠. 오늘은 여유를 두고 이겨보도록 열심히 한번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엘지트윈스 화이팅! 좀 이따 루안이도 옵니다.
우리 외야수 짝짝 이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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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투수 송은범. 자, 송은범 선수가 올라왔는데요. 네, 송은범 선수가 잘 막아주기 위해서 열심히 또 한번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먹으러 간 사이에 정숙이 된 거라서 제가 아무래도 응원 안 해서 그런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열심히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대 0은 LG한테 뭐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저희는 단독 1위이기 때문입니다. 잠실야구장 출석 체크도 다 했고요. 이제 한번 열심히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전 가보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오늘 반드시 승리합니다!
오늘의 승리는 LG 트윈스였습니다.
아닌데?
가 아니라 오늘 두산의 승리였습니다. 아무리 봐도 제가 승리할 때도 있지만 그쪽이 승리해 있는 건 뭐 맞네요. 그때 우승도 하셨잖아요.
아유, 더워. 난 승려야.
자, 그래서 오늘은 졌지만 내일은 이길 수 있겠죠?
아니요?
진짜. 자, 그럼 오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의 승리는 LG트윈스였습니다. 안녕! 두산의 승리라니요. <laughs>